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느헤미야는 바사왕 아닥사스다의 아주 큰 사랑을 받는 술 맡은 관원이 되어 있습니다. 포로로 잡혀온 유대인들의 후손으로 태어난 인물인데 신앙교육을 잘 받아서 신실한 믿음의 사람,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형제 하나니는 포로 귀환 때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었는데 지금 돌아간 지 상당한 시간, 한 40년 가까이 흐른 시각에 지금 수산궁에 있는 느헤미야를 찾아왔습니다. 예루살렘의 문제, 돌아가서 성전은 지었는데 말씀 부흥운동을 하는 가운데 성을 쌓다가 환난을 당하여 이 성 쌓는 일이 중단되어졌는데 다시 시작하지 못하는 그 가운데 있는 예루살렘의 문제를 가지고 형제 느헤미야에게 찾아와서 이 문제를 우리가 힘을 합쳐서 한번 해결해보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수산궁에 있는 느헤미야를 방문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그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아주 마음 아파하며 슬퍼하며 금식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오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며 기도하고 있는 느헤미야를 우리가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느헤미야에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성경이 말하기를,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지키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인데, 언약을 지키시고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은 온 우주 가운데 충만하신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시는 백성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긍휼을 베푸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기를, 우리 백성들이, 이 백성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셔서 약속하신 때가 되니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다시 지을 수 있도록, 예루살렘을 재건할 수 있도록 크신 은혜를 베풀었는데, 그때에는 우리가 그발 강가에서 정말 언약을 지키신 하나님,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눈물로 눈물로 기도하였는데, 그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다 올라가서 성전을 짓고 예루살렘 회복에 힘을 쓸 수 있도록 바사왕을 통하여 그렇게 역사하셨는데, 정작 돌아가서 성 쌓다가 큰 환난을 당할 때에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이것을 오랜 세월 이렇게 방치하고 있다고. 그래서 나와 아버지 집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다고 고백하며 하나님 언약을 지키시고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이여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유다 나라가 바벨론에 망했느냐? 늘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시내산의 언약, 하나님만 딱 섬겨라. 하늘에 있는 것이나 그 어떤 것도 땅에 있는 것이나 물속에 있는 것 그 어떤 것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고 하나님만 섬겨라 하는 말을 계명으로 주었지요. 그 말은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말은 더 나아가면 하나님만 믿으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6장 9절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죄에 대하여라 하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합니다. 그 말은 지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큰 환난을 당하여 성 쌓는 일이 중단되었거든요. 환난을 당했거든요. 그때에 예수님 말씀하는 것처럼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환난을 이겨가는 백성이 되어라 하는 거예요. 환난 날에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의지하지 못하고 그 환난을 이기지 못하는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나와 아버지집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나이다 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고 전심으로 의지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은 다시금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땅을 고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 앞에 언약을 베푸신 하나님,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 앞에 지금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며칠 전에 그 뉴스를 보니까 그래요. 인도 북부 쪽에 히말라야 산 밑에 그 마을들이 있는데, 산비탈에 마을들이 있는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산사태가 나요. 그러니까 흙탕물이 막 그냥 마을로 덮치는데 그 마을들의 집들이 한 3층 4층 이리 돼 보이는데 그냥 다 넘어지고 그 흙더미 속에 다 묻히게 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야, 내 말을 듣고 준행하는 자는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도 무너지지 아니한다 했는데, 저 왜 무너지는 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뭘까? 라는 것을 보고 생각하기를, 아, 저게 정말 무너지고 그 산사태로 무너지는 것을 통하여 방주를 생각해 볼 때에 저 기초가 무너지지 않도록 든든히 놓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있지요, 기초, 사람으로 치면 있지요, 생각이 무너지지 않아야 되더라고요. 어떤 환난이 찾아오고 시련이 찾아와도 마음이 무너지지 않아야 돼요. 마음이 무너지지 않아야 삶이 무너지지 않아야 하고 건강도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것이 우리 삶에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기초인데, 그것을 성경은 말하기를 세월이 지나갈수록 그 사람은 날로 날로 후패하나 속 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내 속 사람이, 내 심령이 강건해야 돼요. 강건해야 돼요. 그 심령이 강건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요한일서 1장 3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했다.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가 다 만났다. 뿐만 아니라 그의 말씀대로 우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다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이 오셨고 성령이 성경을 깊이 알게 하더라. 그래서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은 성경대로 오셨고 성경대로 죽으셨고 성경대로 부활하셨더라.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선물, 영생, 죽어도 살고 영원히 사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다 깨달았다. 그래서 이것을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하나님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더불어 누리게 하기 위한 목적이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그것을 사귐, 교제 이렇게 말하시요. 사귐은 오늘 뭐 우리가 어떤 뭐 커피숍에서 커피 먹는 그런 것보다는 예수님이 말씀하지요. 받아 먹어라. 이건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받아 먹어라. 이건 너희를 죄사함을 얻게 하는 언약의 피다. 예수님을 나누는 거예요. 예수님. 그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눔으로 아, 죽어도 살고 영원히 사는 부활이 있구나. 그것이 우리 속에 산 소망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한다고, 나눈다고, 사귐 있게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역시 노아도 마찬가지지요. 당대 의인이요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했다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가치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그래요. 그런데 노아는 하나님과 사귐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할 것도 알리시고 방주를 지으라 해요. 방주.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 들려주는 그 말씀을 듣고 노아는 방주를 만들므로 그 홍수로 심판할 때 구원을 받지요. 구원을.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래요. 예수님과 사귐이 있어야 돼요. 가만히 있어도 염려, 근심, 걱정이 찾아오고 큰 환난을 통하여 예루살렘 성 쌓다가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다시 재건하는 일을 위하여 힘을 쓸 만한 용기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께 간절히 나가 기도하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방치되고 방치되고 방치된 거예요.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있어요. 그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하는 말이에요. 내 아이가 귀신이 들렸습니다.
하면서 당신의 제자들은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더이다 그래요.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할 수 있거든 무슨 일이라도 좀 도와주옵소서 그래요. 예수님이 하는 말씀이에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고 왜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낼 때 귀신이 안 나갔느냐 하는 문제는 그 제자들의 문제라기보다는 나와서 간청하는 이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에게 믿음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할 수 있거든 무슨 일이라도 도와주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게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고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과 사귐을 이루어요. 사귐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듣는 가운데 자기의 믿음에 있어서의 문제점을 발견하지요. 그걸 예수님이 지적을 해줘요. 그러니까 믿나이다. 전적으로 믿으면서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에 예수님이 그 아이에게서 귀신이 떠나가게 해요. 오늘 우리가 그런 거예요. 세상에 여러 가지 염려, 근심, 걱정에 시달리고 다시 일어서지 못하고 낭만 가운데 좌절하며 살아가요. 그런 그때 하나님과 사귐을 이룸으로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의 심령이 살아나요. 다윗 같으면 푸른 초장 맑은 시냇 물가로 인도하는 가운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두려워하지 않는 영적 부활이네, 부흥이네, 부흥. 그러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거, 의지하는 거, 의지하는 거. 그렇게 지금 예루살렘 재건을 위해서 일어서고 있는 인물이 있어요. 그게 느헤미야예요, 느헤미야. 그렇게 세상을 보는 눈을 기독교적인 세계관이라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하나님은 출애굽기 19장에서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인도했다 그래요. 독수리 날개로 업어 인도하는 게 뭔가 라는 것을 가리킬 때 출애굽기 19장 5절은 온 세계가 다 하나님께 속했다. 홍해고 무슨 문제 다 하나님의 손에 달린 것이다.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언약을 지키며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면 하나님이 임하셔서 독수리 날개로 업어 인도하는 그런 은혜, 이스라엘 나라를 제사장의 나라가 되게 하는 제사장의 나라, 복의 통로가 되게 한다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그런 신앙이시요. 지금 예루살렘 성이 돌아와서 짓다가 해파했는데 무너졌는데 방치되고 있는데 다 하나님께 달렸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 언약을 지키시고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이여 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기도하는 거. 예루살렘이 방치된 가운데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러한 신앙이 있어야 돼요. 세상 삶이 여러 가지 힘들고 여러 일들이 힘든 일들이 있지만은 내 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구해야 돼요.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임하셔서 사귐을 이루어 주옵소서. 말씀으로 내 심령을 만져 주옵소서. 말씀으로 내 생각과 마음을 믿음 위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확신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임재 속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며 은혜의 은혜가 임할 때 내 심령은 방주 안에 있게 되는 거예요. 어떤 세상의 환난 가운데서도 마음이 무너지지 아니하고 큰 일들을 감당할 수 있어요. 가정 속에서도 복의 통로가 될 수 있어요. 부모로서 자녀에게 축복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세상 가운데 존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쓰임받으려면 주님과 사귐을 이루어야 돼요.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 내 생각과 내 마음을 굳세게 붙잡아 주시는 은혜를 누려야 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느헤미야, 그는 있지요, 지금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히 기도하며 우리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때를 따라 다 약속을 지키신 그 약속, 그발 강가에서 눈물로 울며 기도할 때 때가 되매 고레스 왕을 통하여 다 돌아가라고 돌아가라고 돌아가서 성을 다시 쌓고 성전을 지으라고 은혜를 입은 우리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에게 부흥을 시켜주시고 회복시켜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전도 다시 지었습니다. 그런데 환난 가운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 못함으로 이렇게 방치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예루살렘을 회복시켜 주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뜻을 위하여 우리가 십자가를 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특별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11절을 보면 그랬어요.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지금 예루살렘 성이 해파되어지는 이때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자 하시는 그 뜻에 내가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예루살렘 성이 해파된 걸 보고 참 마음이 아파요. 울며 기도하는 느헤미야예요. 그런데 자기는 아닥사스다 왕의 수관원이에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서 헌신하도록, 십자가를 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려면은 아닥사스다 왕이 있지요, 특별 휴가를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 어려움이 처해져 있는 우리 동족을 위해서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주십시오. 하나님이 예루살렘 회복을 위하여 계획하신 그 뜻을 마음의 소원으로 품고 십자가를 지기를 원합니다 하고 느헤미야는 기도하지요. 그렇게 해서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이었는데 유대 나라의 총독이 되어가지고 주전 444년 3차 귀환하는 자들을 데려와서 예루살렘 성을 52일 만에 준공하게 되어지지요. 시편 119편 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이 지역 예루살렘 성이 해파되어지는 그 가운데 방치된 그 가운데 하나님이 느헤미야를 부릅니다. 행지의 하나님을 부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을 소원으로 품게 하고 귀한 일을 감당하게 합니다. 그처럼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부르셔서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을 전심으로 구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굳세게 붙들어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복의 통로가 되도록, 축복하는 사람이 되도록 역사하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갈 때 있죠. 아말렉과 전쟁을 해요. 그 여호수아는 전쟁에 나갔는데 그 다음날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 위에 올라가서 간절히 기도하지요. 하나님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말렉으로부터 이기게 하지요. 그러면서 여호와 니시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리라. 모세와 아론과 훌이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고 구하고 구하니까 전쟁터에 나가서 여호수아와 싸우는 그곳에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렇게 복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난 날에 성이 무너졌을 때 우리를 하나님이 부르셔서 가만히 있고 가만히 있지 않게 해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게 해요. 의지하게 해요. 그럼 우리 속에 우리의 심령을 강하고 담대하게 붙들어 주어요. 기도하게 해요. 하나님을 구하게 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은혜를 누리게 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이루게 해요. 그렇게 대대로 싸우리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계속해서 사귐을 이루니까 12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했는데 계속 사귐을 이루는 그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이 그 땅을 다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하나님과 사귐을 이루지 못하는 자들은, 아니한 자들은 우리는 그들을 이기지 못합니다. 그들에 비해서 메뚜기 떼입니다. 그렇게 말하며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해요. 마음이 지어 무너진 거예요. 하나님과 사귐을 이루니까 성령께서 생각과 마음을 다 지켜주시면서 하나님의 복에 나아가게 해요. 그대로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오늘 성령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게 하는 줄 믿습니다. 전심으로 의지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정 속에 십자가를 지고, 민족 속에 십자가를 지고, 교회 속에 십자가를 지는 복의 통로로 위대하게 쓰임받는 은혜를 입기를 축원합니다.